어, 오늘은 우리의 성탄 감사 주일로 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한마디로 얘기하면 참으로 기쁜 날입니다. 참 기쁜 날입니다. 그런데 이 성탄절이 분명 기쁜 날임에도 불구하고 왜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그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점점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기쁨이 왜 줄어들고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아마 예전에 여러분들이 에, 젊었을 때, 어렸을 때에 가졌던 크리스마스, 이 성탄절의 기쁨과 지금 이 시대에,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들의 기쁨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마 많이 반감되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 보면 이제는 이 크리스마스, 이 성탄절이 이 즐거운 것은 어린아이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어린아이들에게도 이 선물이라고 하는 이 외에 정말로 성탄절로 인해서 나타난 그 기쁨이 얼만큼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도 어, 갖게 되어집니다. 예전에 우리, 우리들이 가졌던 이 크리스마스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우리 가졌던 이 크리스마스 기억에는 이 함께 모이잖아요. 함께 모여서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찬송을 하며 그리고 뭐 웃고 친교하며 즐거운 게임을 밤새도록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새벽에는 함께 다 이제 나가면서 각 집마다 이 새벽송을 부르잖아요. 그러면 그 가정마다 새벽송을 부르고 나면은 집에서 우린 뭐 예전에 호빵 뭐 같은 거, 따뜻한 거 그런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각종 뭐 먹을 것들, 선물들 이런 걸 해가지고 이제, 에, 도는 사람, 새벽 이제 송을 도는 사람들에게 나눠주잖아요. 그러면 한 바퀴 다 돌고 나면 이 자루가 한 자루씩 이게 가득 이게 차거든요. 그럼 돌아와서 그 선물을 열고 그 주어진 음식을 같이 에, 먹고 나누는 그 기쁨이라고 하는 것 한번 생각해 보셨잖아요. 저도 그러한 추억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이 시간들이 이제는 아마 먼 시간으로 끝나버리는 것 같아요. 더 이상 그런 시간이 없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이러한 기쁜 성탄절이나 또 다른 우리 절기들을 봤을 때 왜 마음껏 누리지를 못하고 왜 마음껏 기뻐하지를 못하고 즐길 수가 없는 것일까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절기들은 너무나 기쁘고 아름다운 날임에도 불구하고 왜 진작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그 시간들을 즐거워할 수가 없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왜? 과연 어디에 그러한 문제가, 문제점이 있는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 해답을 오늘 우리 같이 교독했던 이 본문의 말씀, 이 예수님의 탄생의 기사에서 찾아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구약의 이사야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이 이사야 칠 장에서 십이 장을 보게 되어지면 이 동정녀 탄생에 관한 이야기로, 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 칠 장 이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징조를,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어떤 역사적인 배경이 있느냐면, 지금 아하스가 유다를 다스리고 있을 때에 북왕국인 이스라엘 왕 베가가 이 아람 왕의 이 르신과 연합을 해서 지금 유다를 치러 올 때의 사건입니다. 그때에 이 아하스에게 나타나는 징조의 말씀입니다. 이때 이사야가, 이사야 선지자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와서 이 아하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십일 절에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람들이 너희를 치러 오지만은 절대 성공하지를 못하고 너희는 패하지 않는다. 걱정하지 말라. 그러나 너희가 이것을 확인하고 싶거든 하나님 앞에서 징조를 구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십이 절에 보게 되어지면 아하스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 보면 이렇게 지금 이 아하스가 대답하는 이 말이 믿음이 좋아서 그렇게 하는 것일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아니, 한 징조를 구하라 그러는데 구하지 않겠다라고 하니까 어찌 믿음이 그냥 굳건해져서 어, 괜찮습니다. 내가 구하지 않아도 나는 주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뭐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하실 터니까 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라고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 아하스가 이야기를 하는 것은 상당히 믿음이 좋아서 한 대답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단적으로 얘기해서 하나님을 의지할 마음이 없어서 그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이 시점에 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 불신앙 때문에 구하지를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아하스의 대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구하지 않아도 주겠다는 겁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구하지 않아도 징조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또 신약에서 보게 되어지면 신약에서도 이제 예수님이 탄생할 것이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주시고 있는데, 그것은 보면은 예수님이 나시기 전에 지금 이 사가라 제사장 집에 예수님이 이 나타나서 사가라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부인 엘리사벳에게 요한이 날 것을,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예수가 날 것을 예언을 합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말씀대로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날 때 요셉은 호적 명령을 받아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유숙할 이 여관이 없어서 예수님은 마구간 말구에서 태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태어난 이 예수님에 대하여서 이 동방 박사가 이상한 별을 따라서 멀리서부터 찾아오면서 이 헤롯 왕에게 가서 묻게 되면서부터 예수님의 목숨이 위험한 이 위기에 처하게 되어집니다. 또 들에서 잠자던 목자들에게 천군 천사들이 나타나고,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이 누우신 곳까지 뛰어와서 이 보는 등의 여러 가지 기사들이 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 예수님의 기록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느끼는 것이 무엇이냐? 지금 예수님에 관한 모든 많은 기록들을 이 보면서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것, 예수님의 나심은 우리에게 너무나 기쁘기 그지없는 사건이지만은 왜 성경은 그리스도를 말구에 나게 하셨고 헤롯 왕의 칼날을 피해서 이 피난을 가게 하면서 또 돌아오게 하는 이 복잡하고, 복잡하고 이 번거로운 일들을 왜 하셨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시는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계획과 계산과 과정과 열심과 땀이 들어가 있도록 하셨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태어나심에 대해서 이 구약에서부터 말씀하시는 역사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오래전, 이미 오래전부터 예수님께서 나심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이 계획된 것이 예언이 되어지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세례 요한을 보내어서 그의 앞길에 예비케 하며 이제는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위해서 동방박사를 부르며 목자를 부르며 헤롯의 칼을 들고 덤비며 피난 가시며 다시 돌아오고 그리고 삼십 년간을 계속해서 지나시다가 그리고 이 그의 삼 년의 공생애를 통해서 사람들과 만나 대화하고 논쟁을 벌이고 죽이기, 죽이려고 하는 자들을 피해서 이 다니시고 목이 마르시고 또 배가 고프시고 우시는 일들로 왜 이렇게 많이 성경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많은 인간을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을 통하여서 그리고 부활하시어서 하늘나라에 올라가심의 이 사건을 대하면서 이 성탄의 아름다움이 우리에게 남겨져 있어서 지금도 앞으로도 계속되어지고 있는 이 사건입니다. 이미 지나간 사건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만큼 오랜 시간이 지나간 이 시점에 이천 년 넘는 이 시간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 감동과 이 감격은 계속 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수많은 일을 성경을 통해서 보면서 우리는 이제 우리가 언제나 예수님이 하시면, 하나님이 하신다고 한다면 그냥 가만히 보기만 하여도 그저 일이 저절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놀라운 상상 속에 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이들이 그렇잖아요. 예수를 믿으면 복을 받고 예수를 믿으면 좋은 일만 생길 것으로 이야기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게, 되, 믿게 되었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통하여서 아름다운 큰 일들이 많이 나타날 텐데 나는 그저 가만히 있으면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예수를 제대로 믿고 진심을 가지면 우리의 앞길이 봄눈 녹듯이 우리의 앞길이 열리는 것으로 나태한 공상 속에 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과연 어떠한 상황 속에 지금 있습니까? 우리가 여러분 이 성탄절, 이 크리스마스를 즐길 만한 여유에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정말로 이 성탄절을 즐길 만한 여유가 있습니까? 아니면 없습니까? 이것이 정신적이든 아니면은 무엇으로도 좋습니다. 어떤 상태이든 이 성탄절을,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 정말로 내가 이 날을 즐길 만한 여유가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성탄절에 대한 이 놀라운 기쁨을 진정으로 누리지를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 이유가 그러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왜 내가 이것을 즐기지 못하고 있을까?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그 이유는 단 한 가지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뜻을 우리가 바로 알지를 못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가? 그 이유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를 못해서 있어, 어, 못해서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단순히 이 땅에 오신 것, 이것은 단순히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생각을 합니까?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단순히 그것 때문만이로 오셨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단순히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한 것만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또한 그의 놀라운 사역에 우리를 동참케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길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러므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 길을 하나님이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좋은 차를 타고 막힘이 없는 고속도로를 달리듯이 편한 길을 그저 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산을 올라야 하고 올라야 하고 또 강을 건너야 하는 일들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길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땀을 흘려야 하고 우리의 길에는 이 숨이 가쁘고 배가 고프기도 하고 피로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수없는 고통의 시간들이 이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 앞에 놓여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의 길에는 이 길의 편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목적지의 의미와 목적지의 이 목적의 가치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의 기쁨과 소망이 있는 겁니다. 참으로 하나님이 만약에 우리에게 대한 목적이 어, 주어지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다시 말해서 우리의 삶에 대한 목적 의식이 없다라고 한다면 과연 우리의 삶에 얼마나 가치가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분명한 것은 우리의 우리를 이 보내시는 이 목적지의 의미와 목적지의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먼저 생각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달려 친히 돌아가십니다. 이 일들은 결코 말로만으로 하시지를 않았습니다. 머리와 머릿속에서, 사상과 사상 이 속에서, 개념과 개념 속에서의 싸움이 아니라 진정 인간의 육신을 입으시고 역사와 현장 속에서 치러내셨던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몸이, 우리의 신앙이 늘 예수님께로 달려가는 길이요, 예수님께서 목적하신 곳에 우리가 그 길로 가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 머리만 혼자 따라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머리가 아무리 좋아도 그 머리를 운반하는 다리와 이 손이 이 없다고 한다면, 거기에서 그것이 사용하지를 않는다고 한다면 제 목적지로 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단순히 머리로만 운반되지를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이 다 수반되어야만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사건 사건이 아무리 힘들더라도 우리가 도달해야 할 곳에 분명히 우리를 도달케 하도록 모든 일에 협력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한 목적지에 우리를 분명하게 이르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가는 길에 힘을 주실 것이며 위로할 것이며 지혜를 허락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떠한 경우에도 내가 걸어야 할 그 길을, 목적지를 향하여서 대신 하나님께서 걸어주시지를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걸어가는 그 길, 하나님께서 대신 걸어가 주지를 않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평생을 통한 신앙의 이 신앙생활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수준까지 우리를 키워 올리는 처절한 싸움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동정녀의 몸을 통하여서 태어나게 하시고 또 헤롯의 칼날을 피하여서 애굽으로 피난을 시키시고 거기서 다시 나사렛으로 불러 올리셨듯이 우리들의 생애 동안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목적지를 보는 눈, 내가 서 있는 장소를 아는 눈, 여기에, 여기에다가 목적지까지 가야 할 이 다리가 있어야 하며 뛰어야 하는 이 뜀을 담당해야 하는 심장이 있어야 하며, 이렇듯이 우리의 몸의 부분들이 모두 나의 몸을 지탱하기 필요한 부분인 것처럼 우리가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움직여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너무나 쉽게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파랑새를 쫓듯이 꿈을 꾸듯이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는 것 자체 속에 하나님의 이 간섭하는 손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한순간도 외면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그 손길이 오늘 내 생애 속에서 나를 내 걸음 하나하나를 지금 어디론가 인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놀라운 것을 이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그의 사랑과 그의 의로우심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어코 십자가에 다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서 기꺼이 자기의 독생자 아들 예수까지 십자가에 달리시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결코 쉽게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우리에게 놀라운 것은 그가 우리를 위하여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기 때문에 기쁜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를 사랑으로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치밀하심과 어떤 의미의 철저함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를 단순히 구원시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끝나서 네가 알아서 살아, 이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나서 우리의 삶이 끝까지 승리를 할 수 있도록, 영광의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그 치밀하심의 계획 속에 우리의 삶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귀한 삶입니까? 한순간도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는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로 귀하고 복된 삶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 주는 부분이 없을 것이라고 하는 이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지금 어떠합니까? 어려운 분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나 그 모든 상황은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 속에 여러분들의 삶의 존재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 우리의 삶의 모든 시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쳐, 고치고 싶어 하시고 다듬고 이 싶어 하시고 훈련하고 싶어 하시는 모든 것을 결국은 이 어렵고 힘든 시기지만은 이 시간들을 통해서 참으로 승리의 아름다운 깃발을 꽂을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더욱더 빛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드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을 꼭 이루시고야 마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이 모습을 스스로 보면 우리의 인생이란 이 세상에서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인생으로 되어 있는 기간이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거기서 얼마나 훈련으로 성숙하여지느냐의 싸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얼마나 마, 어, 일을 많이 하시는가의 그 기준에 무엇으로도 평가할 수 없는 시간이요 장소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현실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택했습니까? 우리가 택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나라를 택했습니까? 우리가 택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이웃과 이 장소를 택했습니까? 우리가 택하지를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오늘 이 성탄 감사 이 주일 예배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이 귀한 손길과 그의 간섭하심의 치밀함 속에서 사는 우리, 우리는 날마다 자기의 반성의 시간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를 뒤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신 날이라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예수님의 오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새로운 시작임을 깨달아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이 성탄절 매년 맞이하는 이 성탄절의 크리스마스의 이 절기이지만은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으로 끝나는 시간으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을 통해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가정교사가 있잖아요. 가정교사는 옆에 앉아서 그냥 보고 있는 겁니다.
가정교사가 그를 대신해서 이 숙제를 해주는 것은 결코 아니거든요. 그를 대신해서 공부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 가정교사가 옆에 있는 것은 그가 혹시나 답안지를 보고 베낄까봐, 또 대강대강 할까봐 똑바른 길을 가게 만들기 위해서 가정교사가 있는 거예요. 이처럼 예수를 믿는 것이 우리를 편하게 할 것이라고 생각하면 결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대신 살아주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여러분들 앞에 분명히 약속드릴 것이 있습니다. 그 약속은 뭐냐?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우리가 목적지에 도달했을 때에 우리는 우리가 기대하였던 이 소망을 훨씬 뛰어넘는 이 목적지에 도달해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에는 감사와 만족이 너무나 커서 어찌할 바를 이 모르리라고 하는 것을 제가 약속하는 부분이 아니라 성경이 약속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약속입니다. 이것이 저는 바로 우리의 기독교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독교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가 영광의 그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를 늘 간섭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로 걸어가셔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그 삶을 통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기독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쁨으로 맞이하는 이 모든 성도들이, 이 영혼들이 기대하는 바가 될 것입니다. 또 약속으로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그런 신앙을 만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분명히 깨닫고 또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깨닫고 우리를 간섭하시는 하나님을 바로 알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때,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그 기쁘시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는 소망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정말 우리의 삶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모든 지경에 있을지라도 이 소망을 끝까지 놓지 아니하고 그 소망 속에 예수님만 바라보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졌을 때 정말로 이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들의 바른 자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성탄의 감사주일을 맞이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이 기쁨은 단순히 구원만을 주신 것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간섭하사 나를 도와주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까지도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를 끝까지 승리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마지막 영광의 아름다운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철저하게 우리를 참으로 올바른 길로 걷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 속에 참으로 사람의 어떻게 보면 사랑의 확신 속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져서 날마다 기쁨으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귀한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